상가킹입니다. 오늘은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에 있는 상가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인근 인동선이 확정되어 있으며 홈플러스 및 조원시장 인근이라 생활이 편리합니다. 현재 일 층에는 세탁소 및 네일샵이 입점하여 있으며 이 층은 주인 세대로 현재 임차 중입니다. 옥상 부분도 넓게 되어 있어 실용성 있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조원일동 주민센터 및 조원초등학교 바로 앞에 위치하여 주위 환경이 매우 양호한 곳입니다. 도로변에 위치하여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. 양호한 환경으로 은퇴 후 고정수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최근 조원동 개발 호재가 많아 향후 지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매매가 육억 오천만 원 중 실투자금은 오억 원이며 월 수입은 백사십만 원 내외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상 상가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